여러분, 아이렌이 생각보다 빨리 반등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렌을 사랑하는 아이렌남입니다. 내일 새벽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죠. 다들 아시죠? 가장 중요한 상황인 거 지금. 이 상황 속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엔비디아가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보고서나 이런 거 내용들 보면 뭐 딱히 실적이 잘 안 나올, 어쨌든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실적이 잘 나오면 지금 아이렌 상승을 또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너무 기대가 되고 빨리 새벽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시장이 되게 얼어붙어 있고 하락장의 시기가 1주에서 2주 정도 진행이 되고 있죠. 그래서 지금 다들 불안해하시고 뭐 AI 거품론 이런 게 너무 뉴스에 많이 나오고 힘드실 것 같아요. 저 또한 너무 힘듭니다. 이번에 엔비디아의 실적을 통해서 좀 주가의 상승 흐름을 좀 타고 지금 연준이, 그리고 연준 금리 인하가 이틀 전까지만 해도 지금 금리 동결이 조금 더 높은 수치가 나왔었는데 지금 보니까 0.25 내린다는 이 수치가 조금 더 높아진 것 같아요. 금리 인하 할 것 같지 않습니까? 저는 할 것 같거든요. 예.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, 유동성의 어떤